만주엔 광개토 대왕비가 서 있어 스무자 훨씬 넘는 돌비석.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바로 경박호인데 제가 겨울에 찍은 겁니다. 꽤 오래전에 찍은 사진인데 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넓은 것 같진 않은데 중국에서는 다섯 개의 큰 호수 가운데 하나라고 그러니까 대단히 큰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화산지대이기 때문에 용암 호수가 됩니다. 이 경박호라는 이름은 결국은 음, 발해와 연관이 되는데요. 발해가 멸망할 때 십오 대 대인선왕이 있습니다. 이 대인선왕이 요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 이런 과정 거치지 않았었는데 이 지역에 살던 사람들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발해 마지막 왕이 멸망할 때 그 황금으로 만든 거울이 있었는데 그 거울은 신비했겠죠. 그 신비한 거울을 안고 결국은 이 경박호에 몸을 던져 죽었답니다. 음, 제가 지난 시간에 발해는 전성기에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발해는 수도를 다섯 번 옮겨 다녔는데요. 제가 이제는 찬찬히 그 수도를 살펴보면서 그 주변 지역의 자연환경과 그리고 가치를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보이는 것은 석고성인데요. 음, 지금 연변 쪽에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한국 사람들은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사진을 저희가 찍을 수가 없고요. 먼 거리에서 찍은 것이 있고 가까이서 찍은 것은 이렇게 간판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연변 연기시 근처에 있는 서고성입니다. 그리고 발해인들은 짧은 기간 동안 바로 오늘날의 훈춘 지역, 즉 두만강 하구의 훈춘 지역으로 수도를 옮겼었는데요. 왜 그 지역으로 옮겼는지에 대해서는 설이 분분합니다만은 한 설은 상경성, 즉 호란성 수도를 완벽하게 만들기 위해서 잠시 이주한 것이다 라는 설도 있고요. 또 한 설은 음, 발해인들이 일본 열도로 가야 되는데 일본 열도로 출항하는 항구를 훈춘 또는 그 위에 있는 현재 음, 러시아의 크라스키노 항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훈춘으로 수도를 옮겼을 것이다, 동경성으로 수도를 옮겼을 것이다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는 동경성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바로 팔련성 유적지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는 여러 개의 성들이 있는데 그 이후에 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발해가 멸망한 이후의 성인데요. 비우성이라든가 온뜩 협부성이라든가 이런 성들이 있는데 이런 성들에 가서 직접 조사를 해보면은 의외로 발해 기와가 아니라 고구려 기와들이 발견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찾아낸 것인데요. 현장에 가면은 그 당시 때만 하더라도 이렇게 유물과들을 많이 수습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노끈형 무늬가 되어 있는 것이라든가 여기는 없지만 사각 붉은색 기와의 사각 격자 문양이 있는 것들은 주로 고구려의 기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노끈 문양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겠지만은 이 지역은 이미 고구려가 점령했었고요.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은 이미 고주몽 시대 때, 그리고 제육 대 태조대왕 시대 때, 그리고 마지막에는 광개토대왕 즉위 이십 년째 되던 해에 바로 오늘날의 두만하구 지역과 연해주 남부 일대를 점령합니다. 그러면서 볼 때 역시 고구려의 유물이 나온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토문 근처에 있는 두만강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앞은 중국 땅이고 지금 강 뒤쪽은 북한입니다. 이게 두만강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불과 수십 미터도 안 되는 곳이 두만강이고요. 두만강 상류로 올라가면 거의 붙어 있습니다. 압록강도 물론 마찬가지고요. 이런 면을 볼 때 제가 한마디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알고 있는 한반도라는 용어는 일본인들이 만든 조어고요. 그래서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우리 민족의 땅, 우리는 반도다 또는 반조민족이다 이랬을 경우에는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를 삼고 있고, 압록강과 두만강은 말 그대로 우리가 건널 수 없는 천연 장벽으로 인식하기 쉽거든요. 또 막상 만주에 가서 보니까 압록강 중류 이전과 두만강 거의 하류까지도 이렇게 폭이 좁기 때문에 도저히 우리가 생각하는 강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한반도라는 것은 지리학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일본인들이 붙인 것에 불과하죠. 이제 우리는 이런 마음의 장벽을 걷어버리고, 펼, 그리고, 어, 이제는 만주를, 남만주를, 적어도 남만주는 우리와 하나의 자연환경과 역사 영토였다는 사실을 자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 타고 만주 지역을 갔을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구십사 년대 처음 만주에 가서 고구려족 답사라고 수도인 국내성에서 답사를 다 끝낸 다음에 압록강을 가보니까 압록강이 글쎄 바로 앞이 북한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조그만 섬이 하나 있는데 섬까지는 불과 삼사십 미터 또는 오십 미터밖에 안 돼 보였어요. 여름에도. 그래서 아이들이, 저희가 어렸을 때 그런 장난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개울에서 어른 개천 위에서 돌을 놓고 뻥 차게 되면은 바로 거기까지 닿을 수 정도로 아주 짧은 거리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역사를 잘못 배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구려는 에이디 삼 년에, 즉 유리왕 즉위 이십이 년째 되던 해에 수도로 옮긴 거거든요. 그렇다면 수도로 옮길 때 이미 국내성 지역은 고구려의 핵심 가운데 지역이고 안정적으로 확보되어 있고 적의 침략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충분하게 안에 있는 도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구려는 초기부터 압록강 이남까지도 수도권일 뿐만 아니라 그 한참 남쪽까지도 고구려의 영토였다는 것이죠.
처음부터 고구려는 강력했다. 그리고 고구려는 처음부터 압록강 이남도 수도권이었었다. 이런 논리를 전개시키게 되면은 우리가 배워왔던 역사는 잘못된 것입니다. 똑같이 두만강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폭이 좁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비공식적으로는 계속 조선 사람들이 넘나들었고요. 천팔백십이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함경도라든가 평안도에서 만주 일대를 건너다녔던 겁니다. 당연히 고려시대 때도 이 남쪽은 고구려 땅, 그리고 발해 때도 당연히 발해 영토였겠죠. 제가 다시 봅니다. 이게 중국에서 찍은 사진, 입간판을 찍은 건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왼쪽 중간에는 아라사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아라사 사자 바로 오른쪽 옆에 있는 것이 핫산역 건물인데요. 그리고 중간에는 입해구, 입해구는 동해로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조선이라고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에는 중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두만강 하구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당시 때도 중요했고 지금도 중요했고, 실질적으로 두만강 하구는 동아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 러시아의 극동함대사령부가 바로 핫산 위쪽에 있는 블라디보스톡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북한이 있고 중국이 훈춘을 대대적으로 개발하면서 두만강 진출 전략을 구사하고 있고, 제 논리에 따르면 동북공정에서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바로 두만강 하구 연해주 남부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을 확, 확대시키는 정책이라고 봅니다. 자, 제가 다시 러시아에서 찍은 사진인데 핫산을 출발해서 바로 강 앞까지 와서 찍은 건데요. 이 다리 왼쪽 건너편에 있는 것이 북한 땅이고, 그리고 이 다리 오른쪽이 중국 땅입니다. 여기가 바로 삼각지대입니다. 자, 다시 제가 어, 지금부터 삼 년 전에, 즉 이천십칠 년도에 중국의 훈춘 그리고 국경 가까이 있는 방천항에 갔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방천항에 건물을 새로 세웠습니다. 전망대를 새로 세웠는데 전망대에서 보니까 정면에 다리가 보이고 있고 왼쪽에는 핫산역 근처가 보이고 오른쪽에는 북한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방천역은 대대적으로 공사를 해서 굉장히 큰 규모로 확장이 됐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즉 두만강 하구의 수로 통항권을 일본은 러시아가 합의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중국은 반드시 두만강 하구로 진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천팔백육십 년도에 러시아에게 이미 이 땅을 빼앗긴 이후에는 동해로 진출할 수가 없었고요. 그 때문에 중국이 또 하나의 자구주책으로 대안으로 내세운 것이 나진선봉지구에 대한 영향력 강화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바로 그 방천항의 입간판을 찍어온 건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음, 두만강 소삼각지구와 전체 포함 대삼각지대, 그리고 장길도라고 해서 장춘과 길림과 토문을 한꺼번에 모아서 선도구로 개발하는 정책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이런 걸 보면은 중국이 얼마나 이렇게 두만하구, 즉 발해 옛 동경성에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러시아로 가보겠습니다. 러시아. 음, 지금 여기 연해주 남부 지역인데요. 음, 우스리스크에서 조금 더 북상하게 되면 있는 체르니차노 유적지입니다. 이 유적지에 가니까 이렇게 고분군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집터들도 있는데, 여기는 발해인들과 말갈인들의 무덤이 동시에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여기 이 체르니차노 유적지에서의 집터를 보면은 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사람들은 역시 발해 유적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구들이 발견된 것은 고구려 아니면 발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현재 발해 영토, 러시아 영토의 곳곳에서 어, 구들이 놓여진 그런 집터 유적들이 발견되면서 발해 영토는 점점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제가 이 근처 발해 성에서 내려다보면 찍은 강입니다. 스위푼 강인데요. 음, 지금 있는 곳은 바로 스위푼 강을 지키는 산 꼭대기에 있는 조그만 보류형 석성입니다. 다시 내려오게 되면 이건 우스리스크 시내가 있습니다. 우스리스크는 어, 쌍성이라고 부르는데요. 두 개의 성이 있었기 때문에 쌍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경우에 그 중에 한 성이 바로 산 쪽에 있는 건데 어, 그리스노야르 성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 성벽 바깥이고요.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은요, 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사진을 통해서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바로 왼쪽 바깥을 보게 되면 직벽으로 떨어지고 그 밑을 흘러가는 강이 스위푼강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이 스위푼강은 바로 한자로 수분하인데요. 여기는 예전에 발해 솔빈부가 있었기 때문에 사용되는 명칭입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들이 정착하면서 어, 슬픈 강이라고 이름을 바꿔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 스위푼강 바로 요 성 바로 밑에 가면은 바로 이상설 선생의 추모비가 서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해안 쪽으로 떨어진 곳에 있는데 세클러누아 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발해 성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발해 성들은 이렇게 동네 집에서 음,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좀 안타까운 일이죠. 아름다운 도시죠. 지금 오른쪽 하단부에 보이는 것은 까만 것인데 이게 까만 물입니다. 까만 물을 한자로 표현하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흑수가 되죠. 흑수. 즉 흑수말갈과 연관된 곳이 바로 이 강인데요. 이 강을 청나라 때부터는 흑룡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인들은 이 강을 아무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 살았던 사람들은 흑수라는 한자말 대신에 스스로가 부른 이름이 있었는데요. 뜻은 검은 물입니다. 검은 물. 검은 물을 이 사람들은 하라무렌 또는 가라무렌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때 무렌은 물이고요. 검은 물이란 뜻이고, 가라, 일본말 구로, 우리가 예전에 사용했던 가라, 그리고 현재 알테, 터키까지 사용하는 가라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가라, 하라, 바로 흑룡강이고 바로 여기가 흑룡강 중류에 있는 도시인 하바로브스크입니다. 하바로프라는 우리를 보게 되면, 이 현지민들을 보게 되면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가장 악랄한 사람인데 러시아로 봐서는 대단히 공이 큰 이런 개척자 겸 탐험가이죠. 하바로브스크시입니다. 이 주변 지역에서도 발해 유적들이 발굴되면서 발해 영향력 또는 발해 영토가 이곳까지 있구나, 이런 주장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것도 제가 언덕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언덕 밑에 마을이 제법 큰 마을이 있고 그 너머에 보면은 이렇게 그 바닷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바닷물은 바로 보이스만인데요. 동해랑 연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이는 도시는 크라스키노입니다. 저는 크라스키노에서 지금 발해인들이 일본 열도로 출발했던 크라스키노 성을 찾아가는데요. 그 중간에 이런 유적지를 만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유적지는 무엇에 관한 기념 유적지겠습니까? 앞쪽에는 횃불 모양이 있고요. 뒤쪽에는 커다란 검은 비석이 있는데 그 비석에는 뭔가가 새겨져 있네요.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아, 바로 안중근 의사입니다. 안중근 의사가 동지들과 함께 단지 동맹을 맺은 곳이 바로 이곳 크라스키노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안중근 의사 단지 동맹 맺기 이전에 이미 우리 동포들이 최초로 올라와서 정착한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 지역에 학교도 만들고 농장도 만들고 당연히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독립전쟁이 벌어졌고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안중근 의사였던 것이죠. 그래서 안중근 의사 등이 단지동맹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비를 세운 겁니다. 결국 저는 크라스키노성을 가지 못했는데요. 음, 구십칠 년도에 이미 크라스키노성 발굴 현장에 갔었습니다. 당시 사단법인 고구려 연구회가 러시아 측과 함께, 음, 이 지역을 발굴하고 있었는데요. 음, 당시 고구려 연구회 이사를 있던 저는 여기를 방문해서 발굴 현장을 쭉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이 지역을 방문했는데 결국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가지 못하고 중간서 발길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발해인들은 주로 이 그라스키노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열도로 떠났던 겁니다. 자, 발해 영토는 어디까지일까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쪽으로는 요하 쪽일 수가 있고 북쪽은 흑룡강까지고 동쪽은 더 우측할 수가 있지만 남쪽은 어디까지겠습니까? 남쪽은 현재 평양 지역, 대동강 지역부터 시작해서 동쪽은 설이 있습니다만은 일부 사람들은 강릉까지 보는 경우도 있고요. 일부 사람들은 더 올려서 원산까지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사진은 북청입니다. 북청. 그래서 북청에 있는 청의 토성입니다. 북한 학자들은 이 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음, 남경 남해의 도읍지라고 보고 있고 치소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일본 열도로 출항하는 배들도 이 앞을 떠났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개연성이 있습니다. 발해인들은 단순하게 한 항구가 아니라 여러 항구를 통해서 출항한 다음에 일본 열도의 여러 항구에 도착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발해의 영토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젠 이걸 근거로 해서 그렇다면 발해는 국제적으로 어떤 활동을 했을까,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오천 년을 말하고 있어.